이거 바짝 가! 윤수 가! 고민이 가 이거! 정민 빨리 정민 가! 상현 멘트 봐. 상현 멘트 사이 봐. 뭐? 패스, 패스 빨리 해!
아, 준호야, 니 와!
상현이 빨리 가야지 그거를. 상현아, 상현아, 빨리 가서 머리라도 빨리 갖다 대야지. 무슨 알겠지? 기다, 기다, 기다. 정국이 너 안 받아? 길게, 길게. 주상이 더 뒤로 가, 주상형은! 길게. 애리 보고 던지냐, 임마. 머리, 머리야, 윤.
머리야, 머리!
아, 재한이 그 전에!
반대, 반대, 반대!
아, 재한이! 그냥 머리 대면 되잖아! 엄간형! 한영이! 문간형! 이제 빨리 갔어야지, 그쪽으로! 상현이 뒤로 좀 더 쳐줘! 이상형! 뒤로 좀만 더 쳐줘! 뒤로, 뒤로, 뒤로. 됐어, 됐어. 나 거기다가 걔한테 안 붙어도 돼. 머리만 딱, 그 정도만 딱 거리 둬. 김정식, 지혁, 진짜 지혁이! 지영이 집중해, 지영이! 윤수! 올라가! 지영이만, 지영이 나가지 마, 지영이 나가지 마! 쳐, 쳐! 사이, 사이, 쳐! 사이! 해! 윤수 골, 골 나왔어! 또 윤수 가! 가! 윤수 가! 상현 너무 막, 상현이 팍팍, 팍팍 나가면 안 돼, 상현이. 니네들 보면서 나가야지. 지영이, 지영이 간이 움직이고 있어! 지영이 간이, 지영이 너무 많이 나와서 지영이 막 나오면 안 돼, 지영이는! 가, 가! 주상 가! 상현 가! 자, 또 와, 와! 상현 와, 와! 바짝 와! 와! 와, 임마! 안 해? 재한이 안 해? 패스 빨리 해! 따라가야, 따라가야 돼! 야, 문관형. 정민이 맞히냐, 임마? 아까?
윤수! 몸 관리!
왜? 그 얘기하는 거야. 그렇지.
재현이! 서 있기만 해!
너 뺏기면 안 되는 거야. 거기서 이제 뺏기면 망하는 거야.
저, 저 막자, 저 막자. 아니, 저거를 막자, 저거!
이겨내봐라, 좀 이겨내.
윤수 가, 윤수 가! 아, 윤수 가! 아, 정민이 가!
아이!
가, 서, 서, 서 있어! 네, 가, 소장, 소장형! 빨리 가, 이 걸, 해! 이때려! 쳐! 골대 쳐! 빨리 쳐! 윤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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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좋아.
팀이 나왔는데 네가 왜 그러냐고.
조상형, 잘 본 거야, 지금.
사람만 블로킹하라고.
재현아, 올라가, 올라가. 더 올라가. 더 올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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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주영이도 올려. 간이도 올려. 재현도 올라, 올라. 가, 가, 앞에 올려서 해. 윤, 윤수, 윤수 또 가! 가, 이거! 받아! 상률 받아! 자, 쳐, 쳐, 쳐! 다시. 정원아, 집중해라, 안정원. 안 나오는 거죠? <laughs> 저는. 네, 일단 주에 집중하고 있어.
내가 이름 칠 거잖아.
길게, 길게. 윤수! 주현이, 가능이!
원준이 계속 가.
가이, 가이마트, 가이마트 땡겨!
달려, 달리라고. 해봐.
자, 조상현 빨리 준비해 또! 상현이 많이 나오면 안 돼, 상현이. 딱 준비하고 있어.
얘들아, 얘들아, 말하면서 해. 볼만 보지 말고.
아, 정민이! 윤수 출발! 윤수, 윤수 나가네, 윤수 나가네! 아, 그거 잘 날아, 잘 날아, 그거를. 아이. 정민이! 몸 관리 좀 하면서. 또, 그미 또! 아, 또! 아, 또! 안 해? 이거 수비 안 해? 주영이 거야!
아유, 조원준.
보고, 보고!
예.
수비, 수비, 하자, 수비. 뺏겼다. 상현이!
서 있어, 서 있어.
정민이! 아, 정민이!
아,
막 차면 안 돼. 윤수! 아이, 뭐.
뭐야 이거?
윤수, 나, 윤수 나가! 국민 받아! 조상형! 사이, 사이, 사이드로! 야야야. 야, 조상형! 나가서 이, 야야, 나 이봐. 나가서 이렇게 딱 돌려놔, 이쪽으로! 야, 이마, 야, 이마. 이렇게 받으러 가가지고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눌러놓으면 되잖아. 이쪽으로. 여기서, 여기서. 정국민, 올려놔. 하자마자 하라올지 앞에서.
되잖아.
여기서 바짝바짝해. 얘 누구야? 상현이 거잖아, 그러지? 가운데 들어가. 가운데 들어가. 뭐, 살짝, 팔아좀 살짝. 여기, 또. 장윤수! 먹으면 안 되고 있어, 정국민! 아, 뺏는 게 아니라 먹으면 안 된다고! 야, 빨리 저쪽으로 안 가? 아니, 와, 상현이! 상현이 니메트! 밑에 재한이하고 정국민 와야 돼! 재한이하고 정국민! 좋아, 상현이 좋아, 빨리 자리 잡아, 또 자리 잡아, 상현이.
지금같이 빠져야 되는 거야. 공 따라가면
안정홍, 문관영! 반대로 준비해, 반대 거!
움직여.
좋아, 저 파... 상현이 잘하고 있어, 상현이 지금. 상현, 길게, 길게, 상현이 길게! 라인을 길게! 그러지.
정민 네 거야.
또! 고쳐봐! 국민! 조상현 추! 아, 그건 사람은 갔다! 아, 그냥 나갔어. 재현아! 요, 요강, 요 공간에 그냥 딱 떼면 되잖아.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빨리 멘트 봐.
받아, 또, 둘이 받아. 윤수 준비해, 윤수 준비해.
아, 사이 준비.
윤수 준비해. 사이드 쳐, 쳐. 쳐, 나가, 나가. 윤수, 윤수 나, 윤수. 빨리, 빨리 안 와? 조상혁, 가운데로 안 와? 상혁아, 상혁아, 아이스 한 번 더 치고 들어와도 나왔어?
야, 예찬이 바퀴 달렸다고.
야, 주혁이, 너 올려 쳐지지 마. 상현아, 걔네 잘 보고 있어야 돼.
뭐해,
지혁이 니네들 잘 체크하고 있어.
아, 왜 그래, 정말.
그러지.
그래.
빨리 빨리. 받아, 빨리 받아. 상혁이가 본인이가 받- 받아.
앞에다 주라고.
받아, 받아. 이거 좀 만져. 가, 가, 가. 머리. 가슴 잡아, 가슴으로, 가슴으로.
빨리 와, 준비 빨리 와.
정민이!
수희 간다. 안돼, 그렇지.
안정원! 안정원! 아, 빨리 내려와서 저쪽 꼭, 야!
야, 얘들아.
안정원! 빨리 내려가 있어야지, 임마, 지금. 아유.
아니야, 아니야. 우리 그 영문 영문. 코너킥 영문 몰라? 말고. 오버, 오버.
장윤수! 걔 잘 봐! 멍청 있지 말고, 임마!
저가 나와 있네.
헤딩해야 돼!
때려놔, 때려놔.
길게, 길게! 윤수!
때려야 돼, 그냥 때려야 돼.
아, 태현이, 태현이 와, 태현이 와! 와, 와! 와! 한 번에! 가자! 윤수! 또 가, 가! 정민이!
왜 피해줘, 임마, 길을.
어지, 잘 준 거야, 지금! 가, 윤수, 가! 정민이 빨리 가운데 안 들어와, 정민이!
말 많이 해.
자, 디펜스 수비, 수비, 앞에 수비!
야, 봐봐. 야, 봐봐. 스텝 해봐, 스텝. 스텝. 그렇지, 주변 살펴.
지용이 막 나오면 안 돼, 지용이는!
이렇게. 야, 너 나가. 나가, 나가. 해, 좋은데. 공간 줘. 공간 줘. 야, 너무 피하니까 지는 거야. 반대로 가야 돼, 반대로 가야 돼.
문관영! 아, 집중해! 장윤수! 야, 앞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쟤 머리 한 대도 되면
파울하면 안 돼, 상현이. 파울하면 안 돼.
볼 나오면 안 돼, 거기서.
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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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수! 아, 윤수 가, 윤수 걸렸네. 또 가, 또 가, 또 가. 상현이 가. 유민이, 거기 나왔네. 윤수. 주영이 머리.
어, 얘네 봐라.
조성혁. 조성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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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야, 됐어, 됐어, 그만. 아, 재한이! 아, 재한이! 아, 뺏는 것보다 못 좋아지게 해야지!
아버지가 안 움직이네. 머리.
안 뜨냐? 뭐야, 정민이! 아, 정민 몸 돌려, 임마! 윤수 나, 윤수 나가! 나 괜찮아, 해, 해.
예찬아, 예찬아,
보민이, 보민이 키, 보민이 키 넘겨놔.
예찬아, 걔 놔두라고. 오면 가도 돼.
보민이 키 넘겨놓고 상현이 출발 준비해. 보민이 너무 더, 둘이 더 길잖아, 지금. 야, 내가 지금 어느 만큼 나왔는데 딱 너 쳐. 쳐. 더, 더 물어. 정국이 머리 보더라.
나와버려.
상현 가! 상현 준비, 준비! 또 가! 재한이, 재한이.
예찬이.
여기 가능 해야 돼.
시간 내려, 시간. 내가 내려.
정민 나오는 거 때리고. 정민이 나오는 거 때려.
정우주.
정민이 이거 정물로 임마. 됐어, 그만 됐어. 왜 때려?
중앙으로 가면
뛰어. 형 앞으로 더 가.
그리고 더 가기만 해봐, 새끼야.
상현이 상현이 머리, 상현이 머리 맞고. 상현이 머리 맞고.
머리 떠! 떠!
해! 주영이!
카운터택!
따라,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아유!
굿!
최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최주 몰라, 최주!
아, 참. 아, 저
야, 최주! 아, 너 지금 가면 계속 따라가는데 뭐 쳐다보고 있어, 지금!
정은주! 진짜 돌아가면 되잖아.
맞았어.
야, 여기 여기. 무조건 한 명 넘긴다. 무조건 한 명 넘긴다. 야, 얘네 무조건 넘기잖아.
윤수! 아니 머리야!
동민아, 네가 지금 달려갔어 안 달려갔어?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했어 지금? 너도 찼지? 무슨 말인지 알아? 그게 앞, 네가 지금 상대를 압박하는 거라고.
조상혁!
몸으로! 거기서 해야 돼, 거기서!
야, 조상혁!
때리고 오라고, 때리고 와! 때리고 와! 그래, 임마!
야, 조상혁! 너는 하다가 상대를 갖다 주냐, 저 그 전에? 아유.
잘하고 있어, 너네 지금 잘하고 있었는데 몸에서 젠잔잔이 안 된다고. 어?
영민이! 가운데로 안 들어와? 야, 너 사이드.
와, 이거 다 지켜봐, 이거.
나가!
우와.
정명 재현이!
그렇지. 때려, 때려, 때려. 그래, 잘했어.
아, 정민 재현이! 아, 미드필드 더 해줘야 돼!
잘했는데 패스 안 했어. 그럼 두 명 사이에 그냥 들어가라고. 가운데로 모여, 가운데. 괜찮아. 잘하고 있는데 내가 나가서 클리어할 때 아니면 걔랑 붙지 말라고.
강현아, 몸 이렇게 틀어서 뛰어야지.
야야야, 동현이, 우준이.
그래.
거기서 야, 풀 패스 지금부터 사이드 연습 한번.
안으로 더 들어가, 안으로. 강현 밑으로 좀 내려. 밑으로, 밑으로. 민이!
또, 또, 또.
윤수!
그렇지.
아, 윤수!
컨트롤.
야, 상현이 머리 또 공을 봐. 어디 봐.
자신 있게.
받아, 받아. 보이는 빨리 받아.
괜찮아, 어디 봐. 예찬이 뒤, 뒤 사람 안 보고. 괜찮아. 볼에 시간 뺏기지 말고 내려.
무조건 던지지 말고 조상혁을 보고 던져. 상대한테 던지지 말고. 재현이 저쪽에서 받아.
원주.
재현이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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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재현이, 재현이, 재현이.
원준아, 지영이, 우리 스스로 다리가 교체가 돼야 된다고 너네.
아유. 잠깐, 공만 봐. 수비자, 수비자, 수비, 수비자, 수비.
정민이! 지금 한 번 해! 더 강하게, 더 강하게! 윤수! 조상혁! 잘 날아, 넘겨놔야지. 아, 건드리고 발로만, 발로만 건드리고 그냥 받아줘! 그렇지! 조상혁 준비해!
아, 잡아놓고 되는데.
상혁이, 네 공이야. 네 공, 네 공부터 잘 만들어놔. 그렇지, 쳐! 빨리 쳐! 쳐 나가! 쳐 나가! 쳐 나가! 야, 잘 튀어나와야지. 마지막 튀었잖아. 야, 마지막에 딱 한 번 건드려 떨어지겠다, 그냥. 재현이 거야. 재현이! 정민아, 뭐하냐? 정민이 뭐하냐? 안영이! 막차, 막차면 안 돼! 막차면 안 돼!
괜찮아.
아, 너 어떡할 거야? 이거 어떡할 거야? 재현아, 빨리 자꾸 누구 줄 거야? 어떡, 어떡할 거야? 아이, 쌍. 자꾸 주, 주장 줘도 되고.
잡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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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잡아. 바짝 잡아.
야. 야, 야, 야. 야, 안 되면 구민한테 때리라고, 때리라고 그래. 올라가. 야, 임마.
야, 야, 야.
올라서 빨리 더, 두번 되잖아. 아유, 씨.
뭔 말인지 알았어. 전력 질주 올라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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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꼬이 보고 강하게 때려봐. 꼬이 보고 때려.
원준이 빨리 빨리 가.
그만요!
그냥 가봐. 그냥 가. 줘.
여보세요?
줘.
네.
줘. 아, 얇아, 얇아.
내일
뭐야, 얘 뭐야.
네.
빠르게.
내일 내일 아홉 시쯤에 돼요. 네, 끝날 때가 네.
여기 차면 되는 거야.
너무 쳐주지 마, 상현아, 주혁아. 상현아, 주혁 너무 쳐주지 마. 조상혁!
수비 빨리 나와, 수비 빨리 나와. 쭉.
주혁이! 어디 돌아서 이게 안 돼!
늦었지.
받아, 받아!
지금 늦었지 너. 어.
아, 그냥 소영 네 거야! 이거 먹어.
내려가, 인사 내려가.
이게 치면 아웃이지, 아유.
도준아.
지용이! 지용아! 지용아! 자꾸 우리 지용 이렇게 잡아놓지 말고 사이드 잡아놔야 돼.
와와와.
거기 아니 뭐하러 가?
뛰어.
문관영! 당기 얘 봐, 문관영!
그 자리에 있으면 어떻게 받아?
조용히 멘트 봐.
이건 누구냐 이거는? 머리에 문관영! 못하기만 해! 윤수! 다시 하래, 다시 하래! 다시 땡겨! 우상혁! 사이, 사이즈! 자, 다시, 다시, 자신 있게 차분히.
친다 친다 친다.
이때 안 되면은 자, 우리 편 주고 가도 돼.
말 많이 말.
대한이 주차, 저쪽.
유준아 네 옆에. 알아 알아.
윤수 준비, 윤수 준비! 윤수!